어떡하지? 어디로 가는 거야? 너는 우리들과 하나가 될 거야. 우리들의 언니. 미친? 어떡해? 헐, 우리 자기가 지켜준다. 어이, 누군가 있는 거냐? 그 사람이다. 승경. 스가군 가자. 세이브 한번 해주고. 열려있다, 출구가. 여기 있어요! 언니? 요새 거기 있구나. 모치체키 승경, 빨리, 빨리 둘을 위로. 알겠다. 너희들 괜찮냐? 네. 모치체키 승경, 빨리, 빨리 하지 않으면 언니가 위험해. 좋아, 지금 올라올 걸 가지고 올게. 우리들은 무사히 숲에서 탈출하였다. 하지만 그 후로 몇 번씩이나 내 귀에 그 아이들의 소리가 들렸다. 세계 시간 다른 무고하고 잔인한 소리가 내 귀를, 마음을 쫓아온다. 그러던 중 사쿠마가 말했다. 이번에는 아이들이 언니를 부르고 있어. 언니를 원한다고 숲 깊은 곳에서 계속 부르고 있어. 하지만 아이들은 갈린을 무서워해서 숲에서 나오지 않아. 새파란 얼굴로 그렇게 말하는 사쿠마를 보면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생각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사정 전체가 끝날 무렵 나는 스가군과 새로운 약속을 했다. 다시는 이 마을 근처에 가지 않는다. 새로운 약속. 그 사람은 아이들의 영혼을 밖으로 내보내지 않기 위해 앞으로 계속 그 자료관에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아무리 내가 안 돼, 싫어라고 말해도 스가군 들어주지 않았다. 지금까지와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니 괜찮아. 그는 메모에 그것만 쓰고 건네주고는 더 이상 아무것도 대답해주지 않았다. 어찌할 수 없는 답답함을 느낀 채 나는 집으로 돌아갔다. 이 마을의 기억도 그 숲에서 생긴 일도 스가군도 절대로 잊을 수 없다. 단지 아무리 그리워도 후회한다 해도 두 번 다시 나는 그 마을에 돌아갈 수 없다. 그저 그 자료관에 혼자 남겨진 그가 적어도 아무 일 없이 지내기를 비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다.
이슬비가 내리는 숲. 끝인가요? 재밌네. 이게 지금 배드 엔딩인가요? 그러니까 스가군이랑 헤어졌네? 이게 배드 엔딩인가요? 뭘 해야, 이게 배드 엔딩이네. 그러면은 뭐를 해야지 진엔딩이 나와? 엔딩이 많아요? 배드, 싸우면, 아까 싸워야 된다고? 아까 전에 어디서 싸워야 돼? 그러니까 아까 애기들이 왔을 때? 엔딩 3, 약속을 지키는 사람. 세계신이랑 아이를 합쳤을 때 싸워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나왔을 때? 맞죠? 그럼 배드 엔딩 하나 본 거고, 진디 보려면 이걸 불러오면 되겠네? 그쵸? 5번 파일 맞나? 5번 파일 아닐 텐데? 나 덮었었나 설마? 아니죠? 나 기억이 안 나. 요 파일을 불러야 되나? 4번인가요? 5번인가요? 6번인가요? 6번? 어떻게 기억해, 님들은? 어떻게 기억하지? 기억력 쩌시네. 지금 이게, 지금 내가 들어있는 걸 보면 돼. 아, 님들 기억력 봐? 시선 조각. 5번인 것 같은. 5번인가? 5번 한번 불러와 볼게요. 여기? 여긴데? 다시 돌아갈까? 안 되네. 5번 파일 아니네. 4번 파일부터 할게요, 그러면. 없네. 4번부터 그냥 하면 아, 6번인가? 6번부터, 4번. 4번부터, 아유씨, 이거, 우물통. 우물통 얻었죠, 지금? 1번에 저장을 할게, 이거를. 헷갈리지 않도록. 4번부터 그냥 하면 되잖아. 그냥 싸우기만 하면 진엔딩이 나오는 거죠? 우물통을 얻었으니, 돌아가서. 아, 브금 소리 너무 싫어.
여기서 스가 혼자 있는 것부터 해야 된다고? 이걸로 하면 또 다른, 일단 엔딩 좀 볼게요. 한번 보자. 뭐 나오는지. 우물통 저장된 거를 이번에 해놓고 여기 가면은 나오겠지? 야광석 안 갖고 오면은 그냥 똑같나요? 한번 해보자. 똑같음? 이거 하면? 똑같아요? 근데 이거 계속 안 되는데. 똑같다고? 그냥 꺼버릴게요. 좀 기니까, 저 부분이 많이 기니까 끄고 다시 켤게요. 야광석을 어디서 얻어야 돼? 어디 뭐, 닉스 혼자 있, 아, 닉스란다. 닉스가 누가 닉스 어디서 나왔지? 닉스란다. 스가고 혼자 있는 게 없는데? 어떡해? 혼자 있는 게 없어! 아. 네, 이렇게 내인연에 한번 쳐보세요. 네. 네, 오늘의 이슬비가 내리는 숲 재밌었고요. 다시 하기는 너무 그러니까요. 내인연에 한번 쳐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뿅!